띵하, 안녕하세요. 띵동입니다. 네, 오늘은 시험 끝나고 와서 이게 처음 영상인데 사실은 지금 11번째 녹화하고 있거든요. <laughs> 11번째인데 지금 다 막 3등, 4등 아니면 그 밑에 막 이래가지고 재미없잖아요, 지는 거 보면. 네, 일단 싸움꾼으로 베이스를 잡았습니다. 이때까지 템은 이렇게 나왔고요. 수호천사를 만들 수 있네요. 네, 싸움꾼으로 베이스를 잡아서 하나 넣어놨습니다. 레벨업을 해주고 아트에게 바로 수호천사를 껴줄게요. 제 친구인데 같이 지금 연패를 막고 있죠. 아, 이거는 인구수에서 이겼다. 이성 다리우스긴 한데. 에? 아, 불안한데? 여기 죽어버리면 불안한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네, 귀족 정찰 때 쉽게 이기겠지 뭐. 귀족을 피오라가 받긴 했는데 찍고, 그렇지. 2대4. 어우, 좋아 좋아. 나쁘지 않죠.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아, 이거 이성 3마리야 못 이기겠다. 부활해도, 네, 이러면 이블린이 죽고. 아, 이 카사딘을 빨리 죽여야 되는데? 졌다. 이 승승패는 공식이죠, 아주. 네, 10원 만들어줄게요. 이거는 싸움꾼이니까. 아니, 지금 먹을 게 없어. 볼리베어의 쓸데없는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쓸큰지가 있긴 있어야 되거든요. 마법공학 총검을 만들려면. 지금 이블린이 됐든 아트록스가 됐든 총검은 중요해. 그래가지고 싸움꾼 기반 잘 나오죠.
누가 먼저 맞을래?
싸움꾼 레벨업하고 4싸움꾼 해줄게요. 이블린 아트록스는 왜 이렇게 모으냐. 이거 이블린 아트록스가 그 자체 성능이 되게 좋아요.
요즘에 브랜드랑 해가지고 이 세 마리 악마 모아가지고 하나 더 해서 4악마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식으로 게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 브랜드 버그 있어서 지금 궁이 그 표시되어 있는 것보다 많이 튕겨요. 4번 튕긴다고 표시되어 있는데 1렙 때, 근데 6번인가 튕기고 그 다음에 2렙 때 10번 튕긴대요. 6번 튕긴다고 표시되어 있는데, 그래가지고 버그가 있어서 브랜드를 많이 모은다고 합니다. 버그를 고쳐줄 생각을 안 하니까 뭐 해야지 뭐 어떡해. 아, 지금 이거 다리우스가 많이 졌다 이거. 다리우스 왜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들? 어? 오, 오케이, 이겼노. 이건 좀 같은 삼성 소대장이네. 아, 그부가 너무 건재해서 아프네. 아파. 찍고 나이스. 그 그부를 이길 수가 없겠다. 수호천사까지 있어서 졌죠? 아하. 어? 1등? 아. <laughs> 아, 뒤에서 1등하고 있지, 친구는? 자, 돌거북 좋은 거 나와라. 와, 뽀삐? 네, 이거 요즘 수기약이라고 해가지고 수호자, 이소자, 이기사, 사악마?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거든요. 그 뽀삐 세주아니를 기사로 기용하는데, 일단 뽀삐 사줄게요. 두 개나 나왔어요. 근데 좀 고민되긴 한다. 두 개 팔면 20원 이자 받는데. 뽀삐가 좋은 것 같으면서도 뭔가 살짝 그렇단 말이지. 궁도 이상한 데 맨날 이상한 데 쓰고. 돈을 주네. <laughs> 야, 30원. 다 팔아서 30원 만들었어요. 그냥 돈 줘서. 돈 줄 때는 이자를 모으란 소리예요. 이거는 얘네가 주는 대로 해야 되는데 게임을 이자 모으란 소리니까 이자 모았고, 이건 어떻게 해도 40원이 안 되죠? 이거는 무난하게 발리네요. 이제 무난하게 발리네. 아, 이 사람 100점 1등이야. 괴물이라고. 그래도 두 마리밖에 안 남긴 건 좀 성과가 컸다. 마법공학 두 개요. 37원이고 지금 이자 잘 모았고 명치도 잘 지켰거든요. 나쁘지 않아. 와, 이거 초가스까지 나와가지고 완성이네. 뭐가 없지? 아, 워윅이 없구나.
이거는 다음 턴에 레벨업 해줄게요. 지금 8, 18이라 애매해서 10에 10대면은 경험치 10대면은 두 번만 눌러줘도 되죠. 요즘은 또 fast level up보다 이렇게 그냥 안정적으로 돈 모아주면서 이제 플레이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바이가 왜 노냐? 망했네. 이 카사딘이 너무 너무 성가셔 초반에. 아, 큰일났다. 명치 지키기 게임. 크리어 터졌어. 아, 브랜드? 레벨업하고 브랜드 껴줄게요. 그러면은 4싸움꾼 2악마. 4싸움꾼을 이렇게 어거지로 가는 이유가 그 초반에 명치를 지키기 위함이거든요. 아, 명치 지키는 게 이제 체력을 보존하면서 이제 게임을 한다 이 말인데
자, 얼음 맛을 느껴봐라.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이제 싸움꾼, 뭐 3귀족 아니면은 네, 보통 이거 두 개로 많이 막죠. 아니면 4기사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명치 지키면서 게임하는 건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우야, 이겼다 이겼다. 이거는 리산드라 사놓은 게 사모술사 보고 있는 건데 브랜드까지 있어서 지금 두 개죠? 케넨만 있으면 돼. 애니비아까지는 안 말하고. 자, 이 초밥집에서 제가 뽑을 건, 네, 방금 말한 걸 친구가 가져왔네요. 말하려고 했던 걸. 근데 연원 가져갈게요. 야스오? 선 시계 넘네. 일단 사서 지금 시너지는 안 되니까 검사 시너지 나르까지 <laughs> 봐줄게요. 나르에 스웨인 나오면 쉬바나 껴가지고. 아, 이거 뭐 이렇게 애매해. 왜 이렇게 나왔어? 쉬바나도 나와버렸네. 일단 뭐 볼 수 있는 거 다 봐주는 거지. 이렇게 돈이 많으니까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다는 점. 여기서 이기면은 그냥 나르랑 나르 팔고 뭐 50원 만들어준 것도 나쁘지 않죠. 이건 졌는데 근데? 브랜드 궁이? 아, 이거 카타 돌 때까지 제국인가 보다. 제국도 많이 해요. 제국은 옛날부터 셌지. 옛날부터 셌는데 좀 그래. 좀 그래요.
아니, 스웨인 안 나오면 꽝이니까. 어쩔 때는 드레이븐도 안 나와. <laughs> 너무 역해. 네, 이렇게 배치해줘서 이제 볼리비아 이성 나왔고, 이거 이기면은 나르 팔게요. 나르 지금 솔직히 돌거북 지나면은 원래 뭐 할지 다 정해놔야 되거든요. 돌거북쯤에 지금 여기까지 이러고 왔다는 것부터가 오바야. 싸움꾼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성이 없어서. 자, 여기서 들어가고, 그렇지. 어그로 잘 뺐어. 아, 초가스 1인공, 브랜드 1인공 졌다. 아니, 계속 빗나가 저 볼리베어 스킬이. 그래서 튕기질 않아. 아, 졌다. 아, 이성 아트록스구나. 아, 유령무이 진짜 미쳤다. 어우, 어느새.
슬슬
네, 나를 팔게요. 미스포춘은 왜 사냐면은 징크스가 요즘 핫하잖아요. 징크스가 좋으니까 미스포춘 사서 이총잡이 하고, 미스포춘 자체 성능도 좋으니까. 아, 지금 이건 방금 대화 보셨으면 알겠는데 7렙을 벌써 달린다고 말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레벨업 하는 것도 돈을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미니언 라운드에서 레벨업 해주는 것보다는 지나고 지금 이 타이밍에 레벨업 해주는 게 좋거든요.
모두 계획된 거야.
징크스가 나온다고? 이거 레벨업 해줄게요. <laughs>
공격할 때 먹어.
이렇게 하면 3원소 술사인데 지금 미포랑 징크스도 있고 약간 이런 느낌? 3원 2빙 2약 2총?
내가 냉기의 화신이다.
아니, 케넨이랑 징크스가 둘 다 나와버려가지고 완성이 돼버렸네. 망했다. 볼리비아 왜 빼? 아, 내절했네. 궁 하나 더 있을 텐데. 이렇게 사서 해주고 고연포를 빼줍니다. 강력하죠. 아, 근데 저쪽 징크스가 와우
좀 죽어주셔야겠어.
독하네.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정말
야스오 팔까? 지금 아트록스 잠깐 넣어놓을게요.
아트록스 이블린의 그 꿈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거는 이제 혹시 모를 블리츠를 대비해서 네. 원소술사 데이지 소환 각도 보고 블리츠가 끌어도 징크스 말고 미포 끌게끔. 왜 오티어 챔피언을 버리냐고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징크스가 템도 꼈고, 아니 성능 자체가 징크스가 미포보다 좋아요. 또 궁 쓰는 거 보면 그렇지도 않네. 궁은 또 랜덤이니까. 나이스! 징크스 다 했다. 딜량 한번 보시죠. 1등 이겼네? 이 100점 깨버렸네 내가. 오케이. 되게 조합이 뭐 6조합 가는 게 아니고 난잡하다고 할 수 있나? 뭐 그렇게 난잡한데 이게 좀 장점이 뭐냐면 뭐 하나만 바꿔줘도 조합 완전 바뀌고 조합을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아서. 브랜드 먹겠습니다. 지금 피바라기 만들어줄까 고민도 했는데 브랜드가 지금 1성 2성 나오는 게 차이가 크거든요. 총갑 껴주고 지금 네, 볼리베어 판 이유가 볼리베어가 끼고 있는 거 빼가지고 징크스 껴주려고 그런 거거든요. 징크스 타겟팅을 잘못했네 이거. 아, 다리우스 하루종일 때리네. 이기나? 나이스. 이거 아트록스가 휘저었죠? 이거 봐, 브랜드 이성 되잖아. 이거 이블린도 이성이거든요? 내가 원하는 거 다 모았어. 이블린, 브랜드, 아트록스, 이성. 이쯤 단계에서 예. 지금 블리츠가 없겠지. 없어요. 대충 봤는데 한 명? 네. 만나면 지면 되고. 아, 유령이네. 이블린이 유령 먹었는데 바로 죽죠? 궁 못 쓰고 죽었어. 아, 상대도 브랜드다. 내 브랜드 궁도 잘 챙기고 있어. 그렇다. 아, 이겼죠? 브랜드 진짜 세. 제발 좋은 거 줘라, 제발. 어우, 연운. 이거 이블린 껴주면 되죠, 연운.
그래, 모렐로 만들어주자. 거인의 허리띠를 쓰려면은 네, 그거밖에 없어요. 그 말은 이블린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일단은 브랜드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악마 마법공학 닌자 됐고, 아니야. 그래, 총잡이로 해줄게요. 야스오 되게 잘 나오네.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케넨 이성? 애니비아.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애니비아 근데
꿈을 선사.
일단 10원 만들고, 애니비아 모르겠네. 지금
멀리
그러면 케넨을 포기해야 되거든요. 애니비아 껴주려면? 케일도 나왔고. 근데 이제부터 나오는 5성은, 5tier 챔피언은 아까워하면 안돼. 와, 제국 잘 나온다. 근데 스웨인 한 번도 안 나와서 나가리야. 이렇게 하면 빙하까지 맞는데. 바이는 손절할게요. 지금 바이까지 모아놓은 거 사치고. 오케이, 징크스 이성.
깜짝 놀랄 수 있겠지?
생각보다 빨리 나왔다. 징크스 이성. 사람들이 안 모으나 보네. 애니비아 또 나왔어? 저 이제 형상변환자 포기하겠습니다. 완전 완전 포기. 이 뭐지? 총잡인 것 같은데. 징크스 드레이븐이죠. 잘가. 안돼. 이럴 때 제일 슬프다고요.
공격할 때가 왔어.
이거 케넨. 한번 애니비아 껴볼까? 케넨 딜 오지네. 오진다고 할 순 없고. <laughs> 이게 지금 모르가나도 약간 하자고. 네, 그래서 이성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찍는 게 낫겠죠? <clears throat> 그래도 아트록스 수호천사 껴준 게, 네, 똑같죠. 똑같아요. 저 4악마 구성 똑같고 그 다음 다른 구성이 다른 건데 보통 이렇게 4악마를 갑니다. 왜냐하면 스웨인은 잘 안 나오니까. 그렇다고 뭐 바루스 가기에는 어찌 보면 바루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바루스는 정찰대라는 좀 얻기 힘든, 사정찰대는 좀 그렇잖아요. 오, 애니비아가 빙하를 끼고 있다? 그럼 이거 바로 튕겨나오거든요? 게다가 오, 잠깐만, 괜찮은데? 어우씨, 나 밑에 있는 줄 알았어. <laughs> 네, 바로 꺾어서 먹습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이 4빙하도 노려볼만한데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애니비아 또 나왔죠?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워.
이거는 그래, 징크스다. <laughs> 총잡이라서 탄이 퍼지잖아요. 거기에다가 빙하까지 묻으면은 먹히겠지. 징크스 나이스. 아, 분신이죠? 다음이 몰가 팔고 사겠습니다. 몰가 어차피 스웨인 나오면 바꿔줄 거야. 스웨인 이성이 나와야 말이지. 아, 마법공학 배치 좋았고. 아까 뭐 4마공 있다 그러더니 아닌가 보네. 4마공은 지나? 와, 그거 뭐 브랜드 딜이 지금 말이 안 되죠? 오케이, 1등. 아, 얼심? 이거는 근데 이블린 이제 삼성 찍어가니까 이블린도 되고. 아, 그냥 아트록스를 줄까? 난 고민 좀 해보고 아트록스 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4빙하 만들어주고 싶지? 이렇게 3빙하 있으면 뭔가 만들어주고 싶다. 그래서 제가 조합을 초과하는 약간 그런 걸 싫어해요. 악마도 7마리 있는데 굳이 6마리만 모으고. 아, 이거 네. 그 미포가 딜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 아, 애니비아 이성인데 딜이 없네. 언제쯤 버프 시켜주는 거지 도대체? 아예 스킬 메커니즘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벽에다 가둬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트록스 껴줄게요. 짜잘짜잘하게 껴주는 것보다 몰빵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블린은 어차피, 아, 이블린 나이스. 없어도 세 이블린. 좋아. 혼자 다 한다. 혼자 다 한다. 아! 조졌는데? 아, 에? 오, 진짜 상대를 조졌네. 이거는 이제 모아줄게요. 또 만났군. 근데 남은 상대가 둘밖에 없어서.
나이스 브랜드. 이 징크스 템을 너무 잘 줬다. 피바 아닌 게 좀 아쉽긴 한데 어차피 안 죽으니까. 네, 이겼죠. 이거 1등 하겠는데? 드디어 영상 각이 잡히나? 네, 이거는 커서 좀 나대봤는데 진짜 크네요. 브랜드만 하죠? 가까이서 보니까 좀 새롭다, 브랜드. 네, 이거는 분신이고 둘 중에 한번 가겠는데? 뭐 생각보다 쉽게 1등 하겠죠? 아, 나이스.
이렇게 어리고
앞에 탱라인을 잘 세워놔서. 자, 상대는 괴물 드레이븐. 스웨인이다. 아, 근데 악마 시너지가 2개나? 이건 유혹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어차피 뭐 삼성 아트록스 뭐 이런 거 안 되거든요? 못 뽑지? 뭐 먹진데 몸거지가 됐네요. 이성 브랜드. 악마를 지금 그래. 아, 어차피 저 리산드라 애니비아는 글렀어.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
쟤네는 그냥 시너지용이야. 오케이, 이블린. <laughs> 아, 이게 뭐 이럴 거였으면. 아니야, 아니에요. 아, 상대는 징크스 아직도 1성이네. 이게 진짜 운빨 게임이야. 이래가지고. 아, 2성이네. 그냥 템이 좀 하자다. 저는 이제 막 고연포 이런 거 있으니까. 어? 와, 진화했는데 브랜드 궁으로 정리해버리네. 아, 근데 진화? 네, 이겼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